됐나요?
아니요. 안 됐어요.
잘 나온지 모르겠어. 신기하다. 그지? 왜 완전.
네. 이거 hotmess 좀 잘하면 될 것 같아.
핫,
아, 되게 않다.
네.
네. 어, 뭐야? 나 진짜 있어. 어, 이거 있어.
할 수 있어.
카리나 윈터 둘이 있잖아. 우리 둘은 안 봐.
맞아. 심심해. 할 거야.
나도 하고 싶어.
나도.
내 파티에서 나왔는데 이거 없는 거야. 나 커피 할 거야.
저기요.
어깨에다가 앞으로 나와 이렇게.
네.
언니는 그냥 핫하면 움직여. I'm a hot mess를 같이, I'm a hot mess를 같이 움직여.
아, 거기.
아, 근데 열나가 안 나? 그러니까 눈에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거 그것 좀 아니야.
잠깐만.
근데 우리 다 매서운데 얘 뭐야?
아니, 이러고 있는 왜냐 우리가 다 표정을 이렇게 하다가 하면서 막 이러고 있는데.
진짜. 여기 핑크색 제대로다.
센터의 위험이야 여기서. 하필이면 근데 뺏겼어. 언니 되게 계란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솔직히. <laughs> 이렇게 계란에 이렇게 뭔가 여기에 이렇게 뭔가 들어가 있는 거.
계란이래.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laughs> 계란에 들어가 있는 느낌?
계란.
굉장히 진지한 언니들. 무엇이 문제일까요? 굉장히 진지한 모습인데요. 아주 프로 같은 모습이죠? 뭘 봐?
저 아까부터 계속 혼자서 뭐라 뭐라 해. 아니, 아니잖아.
저의 네일이에요. 이번 hotmess를 위해 네일 아트를 했답니다. 제 네일 아트를
본인 네일 했다고 자랑하고 있어 지금.
우리 아무것도 안
전 머리 붙였어요. 전 머리 붙였어요.
퇴근.
옷 가지고 오셔야 돼요.
패트리스 패션.
네.
이리 올라봐요. 네.
어, 뭐야? <laughs> 아, 그래서 오라는 거였어?
안녕. 나 머리 받고 왔어. 그러니까 역시 샵.
역시 샵이다 진짜.
나 옷 증정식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예이.
어, 귀여워. 잠깐만. 오. 오, 귀엽다. 이거 봐. 어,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똑같다.
똑같이 생겼다.
너무 너무 신기해.
뭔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는 귀걸이도 있어.
발바지.
와, 안 귀엽다.
그리고 별치마.
네.
너무 귀엽지.
아, 감사합니다. 귀엽다. 정말 많구만. 이거 빨리 해야겠는데?
우리 빨리 해야 돼.
나 이거 붙겠지, 몸에?
어, 붙어, 붙어.
아, 오케이.
나 입어봐.
나의 자켓.
인형 달아져 있다.
아, 귀여워.
엄마가 달아줬어.
뭐야? 귀여워.
엄마한테 달아달래.
되게 하찮게 달려있어.
이리.
어떠세요? 예쁘진 않아.
하찮네?
좀 하찮아. 얇아가지고.
자기 파트 립싱크 하셔야 돼요.
립싱크 하셔야 돼요. 립싱크 원자래.
카메라 딱 보고 립싱크 언니 파트 때.
내 파트가.
그리고 hotmess hotmess 같이 해요 다.
아, 모든?
네, 같이요. 다 같이요.
아, 진짜?
잘 맞지? 아, 나 티셔츠 여기 보이는 거 너무 킹받는데 어떡하지? <laughs> 여기가 보이는 거?
우리 보면 계절 모른다.
아, 나 즐거웠어.
민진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대박이죠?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제 여름 치마가 됐어요. 물론 짧고 똥꼬 치마지만 괜찮아요. 예쁘면 된 거지. 덕분에 다리가 완전 길어 보이잖아.
그치?
나 다리 짧은데.
아니야.
<laughs>
우리 지금 롱다리라고.
키가 큰 거지. 언니한테 색깔 다 뺏기. 머리는. 근데 옷은 내가 더 밝다. 이런 적 처음 아닌가?
어?
그 봐봐. 항상 연습할 때마다. 항상 연습할 때마다
블랙이잖아.
그래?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니까 머리카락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빨리 하고
거기 눈이 있을 것만 같아. 야? 눈이야. 제 3이나?
짜잔. <laughs> 갑자기 뽀송이 등장.
진짜 뽀송하다 근데 언니. 부럽다.
<laughs> 아니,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넘어지는 척해. 알았지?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넘어지는 척해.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내가 민재가 하던 일을 할 거예요. 민재가 연습할 때 이렇게 소근소근 뭐라고 하던데. 찍는데.
오. 오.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가서 딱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맞다. 카메라 한번 보고 가가지고 뒤에 딱 숨으면 돼요.
아, 그 시작.
액션 go. 음악 큐.
나만 공연 옷이. 촬영 끝! Bye!